안녕하십니까. 지여천 아시나요의 수수입니다. 어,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제작함에 있어서 저는 이름인 정창순을 안 쓰고 어, 수수라는 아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음, 아무래도 어, 수수가 좀 기억하기 쉬울 거라는 음, 그러한 생각 때문입니다. 에, 에, 유튜브가 첫 제작이니만큼 에, 어떻게 제작을 하느냐를 고심을 좀 했었는데요. 결국 음, 저의 노후 십 계명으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에, 뭐 혹여 환갑이 지나신 분들이 이, 앞으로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참조나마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첫 유튜브를 제작하였습니다. 음, 제가 그 복지관에서 서예를 배우고 있는데 그 서예 시간에 캘리그라피로 쓴 그 저의 노후 십 계명이 있습니다. 우선 그것을 잠깐, 음, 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노후 십 계명입니다. 에, 천구백십구 년 칠월 음, 작성자 수수가 되겠습니다. 그 제목은 지여천, 지금 여기가 천국입니다. 그 열 가지의 간단한 그 제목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가족 사랑입니다. 두 번째, 욕심 내리고 좋은 점만 보고 화를 내지 말자. 어, 세 번째는 음, 삶의 재미를 즐기자입니다. 놀거리가 지천에 깔려있다. 음, 네 번째, 작은 사치를 더불어 하자. 여섯 번째, 버킷리스트 지우고, 음, 일곱 번째, 인공지능을 기웃거리고 핸드폰이나 피씨를 가까이 하자. 그 다음엔 다 쓰고 가라. 아, 여덟 번째는 매일 호수공원 만보를 걷자. 아홉 번째, 알코올성 치매에는 걸리지 말자. 마지막 열 번째는 자유, 자연, 자족, 자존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면, 음, 이 제 노후 십 계명을 하나하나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선 첫째는 가족 사랑입니다. 아, 그 매월 가족의 저녁 식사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것이 이제 제 큰딸 시집가고서부터 어, 만들었으니까 지금 십일 년 차가 되겠습니다. 아, 앞으로 역시 계속 지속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결혼한 지가 사십일 년이 되었는데 제 사랑하는 부인인 쑥을 배려를 하고 같이 공감을 하면서 해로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 자신하고도 이제 밀당을 해서 저를 존중하고 저를 칭찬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욕심을 내리고 좋은 점만 보고 화를 내지 말자입니다. 어, 제가 이천오 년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에 에, 다운시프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인 자유인을 선택을 했죠. 음, 그때 마음먹은 바가 되겠습니다만은 모든, 에, 그 화근이 욕심에서부터 생긴다고 생각을 해서 욕심을 내리자고 했습니다. 에, 뭐 지금껏 살아보니까 인생은 새옹지마입니다. 에, 그리고 모든 것들이 이 또한 지나가리다. 아, 이 말을 제가 즐겨 쓰고 있습니다. 결코 사람이든 뭐 물건이든 비교를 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에, 삶의 재미입니다. 에, 놀거리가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저희들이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그렇게 중요시 여겼던 국어나 영어나 수학은 에, 나이 들어보니까 지금 별로 크게 쓸모가 없습니다. 대신 그때 등한시했던 음악이나 미술이나 체육, 음, 이런 것들이 저를 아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에, 노래나 춤이나 소묘, 악기, 에, 뭐 서예, 당구 등등 저를 즐겁게 하는 그런 놀거리들입니다. 음, 매일 룰루랄라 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사치에서 행복을 찾자입니다. 에, 뭐 연극이나 뮤지컬이나, 아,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족탕이나 알탕, 뭐 하다못해 홀딱 일광욕. 제 집이 서양이라 햇볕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에, 홀딱 벗고 그 일광욕을 즐기는데요. 아, 음악을 들으면서 좋아하는 책을 읽고 일광욕을 하다 보면 아, 진짜 참으로 행복함을 느낍니다. 친구들이랑 막걸리 더불어 한잔하는 그러한 작은 확실한 기쁨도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버킷리스트 지우기입니다. 어, 어차피 그 지금 하는 유튜브 제작도 제 버킷리스트에 있습니다만은 이게 제작을 하게 되면 뭐 지워지게 되겠네요. 그 올해 올 초에 그 발칸 칠 개국 십이 일 다녀온 온 버킷리스트를 하나 지었고, 제 작품을 그, 뭐 일산이 아닌 인사동에 에, 드디어 걸었습니다. 아주 상당히 흐뭇했습니다. 이러한 버킷리스트를 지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트 낚시를 하면서 일 미터 된 고기를 잡고, 음, 뭐 해외여행도 좀 더 자주 가도록 아, 하겠습니다. 제가 올 그 삼월 달에 발칸을 다녀왔는데요. 보니까 스물세 번째 해외여행이고, 유럽은 어, 일곱 번째 여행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도 이제 아직 못 간 데가 훨씬 많으니까 두루두루 가고 싶으면 갈 수 있도록, 음, 애를 쓰겠습니다. 에, 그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인공지능을 좀 기웃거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워낙 변화무쌍하게 바뀌기 때문에 제가 다 따라잡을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가까이 매일 접하는 핸드폰이나 피씨, 에, 이것들의 기본적인 것들, 그리고 그 변화에 좀 더 가까이 가도록 애를 쓰겠습니다. 이놈들은 사실 요술상자입니다. 감히 제가, 저는 뭐 가끔 친구로 가깝게 대하고 싶지만, 그, 그냥 제가 그냥 꼬리 내리고 하란 대로 해야 되는 그런 피씨나 핸드폰 항상 가까이 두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다 쓰고 가라입니다. 음, 제가 십사 년 전 그 자발적 자유인을 택함으로써 곧, 음, 이것이 자발적인 그 가난에도 연계가 좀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때가 제 몸값이 가장 비쌌었는데 그때, 에, 스스럼 없이 관뒀었으니까요. 에, 친구들이나 뭐 주변 사람들한테 거창하게 내가 한턱 쏘겠다 이런 말은 못해도 그래도, 어, 지갑은 열고 입은 닫는 그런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 다음 여덟 번째, 아홉 번째는 건강에 관한 것입니다. 아, 매일 호수공원을 만보를 걷도록 하겠습니다. 에, 다행히 제 집이 호수공원 바로 옆에 있어서, 어, 매일매일 계절의 변화를 느끼면서, 어, 걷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뭐 행복해라, 어, 뭐 건강해라, 뭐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쓰는데 그 셋의 우선순위가 조금 제가 궁금해갖고 나름대로 정리하기를 제일 건강, 제이 사랑, 제삼 행복으로 정했습니다. 어, 저로서는 건강이 제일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 이제 알코올성 치매는 걸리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가까운 친척이 얼마 전에 그 알코올성 치매로 돌아가셨는데, 저도 이제 워낙 술을 좋아하는 그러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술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어, 매일매일 막걸리 한 병을 먹어서는 안 되겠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금연입니다. 예, 금연은 작년 팔월 달에 제가 아홉 번째 금연을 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일 년이 됐는데 아직 한 모금도 안 피웠습니다. 에, 이게 가능했던 나름의 이유는 그 사박 오일 동안에 국가에서 진행하는 금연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그 다녔는데요. 음, 아주 좋습니다. 좋은 시설에서 좋은 프로그램, 음, 좋은 의료 환경, 뭐 의사님들의 에, 뭐 조언, 거기 심리하는 분들의 에, 조언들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혹여 아직까지 음, 오랫동안 담배를 태우고 있으면서 담배를 끊지 못하고 또 끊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백, 사박 오일의 금연 캠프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비용 한 푼도 안 들어갑니다. 공짜입니다. 그 다음 이제 뱃살이 좀 문제인데요. 어, 작년에 팔십이 센티미터였던 것이 올 초에 팔십육 센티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 양복이 좀 이제 버거운 그런 상태여서 좀 더 뱃살, 그 허리둘레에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입니다. 자유롭게 자연을 벗하여 자족하면서 자존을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가장 행복을 느끼는 순간이 그 기분 좋게 평온함을 느낄 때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분 좋은 상태에서 멍하니 있는 그런 상태가 저로서는 가장 기분 좋은 그런 상태인데요. 제 아오인 수수처럼 그 물같이 욕심을 내지 말고 뭐 빨리 가려고 해도 쓰지 말고 에, 그냥 순리대로 그렇게 살아나가도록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요. 그 왜 사냐 물어보면 보통 삶의 의미를 찾거나 삶의 재미를 찾거나 에, 둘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저는 삶의 의미 찾기는 포기를 했습니다. 에, 대신 삶의 재미 찾기에 에, 앞으로도 어, 나름 애를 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의 그 노후 십계명, 캘리그라피로 쓴 노후 십계명을 음, 찬찬히 다시 한번 음, 보여드리는 걸로 제 첫 그 유튜브 제작을 마치겠는데요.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어색하고 뭐 쑥스럽고 뭐 도대체 또 일 인 그 유튜브 제작이다 보니까 누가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제가 사진 찍고 편집하고 이제 해야 되는데요. 에, 하여튼 앞으로도 어, 더욱 그 나름 열심히 그 유튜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튜브는 올리, 올리고 싶은, 음, 올릴 수 있는 것들이 나름 뭐 이렇게 좀 정리는 돼 있는데 그 우선순위를 정해서 어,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